안녕하세요, 뉴발입니다. 네, 오늘은 뉴발란스 하면은 대표 색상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여보, 뉴발란스 하면 무슨 색 떠올라?
음? 그레이색.
<laughs> 네, 어쨌든 뉴발란스 하면은 그레이 색상을 많이 떠올리시고 뉴발란스의 근본 색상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네, 하지만 오늘은 뉴발란스에서 그레이 색상만 잘 뽑느냐? 아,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네이비 색상이면 뭐 그린 색상도 잘 뽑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나온 뉴발란스 네이비 색상에 대해서 어, 비교하고 또 착샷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총 네 가지인데요. 바로 구구일, 구구이, 구구삼, 네, 천사백까지 어, 요즘 가장 핫하다는 네이비색을 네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가격대 같은 경우도 이십오만 원에서 왔다갔다 비슷비슷해서 어, 이게 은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네 가지 신발은 제가 한 번씩은 자세하게 다 다뤄서 네, 각각의 특징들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현재 구매 경로, 가격 정도만 알려드리는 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각자의 자세한 설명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는 라스트 비교입니다. 네, 일단은 구구일, 구구이, 구구삼, 그리고 천사백인데요. 네, 구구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다 아시는 것처럼 에스엘 원 라스트가 적용되어서 어, 보시는 것 같이 상당히 비슷하게 닮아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기에는 완전히 똑같이 생긴 모습입니다. 네, 진짜 차이가 여기 스카치 부분이 뭐 구구일, 구구이, 구구삼 부분이 약간 크기 차이가 있는 것 뿐이고 회색깔 이 모양이 미세하게 다르지만은 심지어 구구일과 구구삼은 거의 비슷한 모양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천사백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상당히 귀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이거는 에스엘 투 라스트가 적용되어서 상당히 뭉툭한 모양의 모습입니다. 네, 라스트 같은 경우는 신어봤을 때 발볼 D 기준으로 체감상 구구일이 가장 좁았고 그 다음에 구구삼, 구구이입니다. 네, 그리고 천사백 같은 경우는 에스엘 투 라스트이고 가죽이 구구엑스 시리즈처럼 한 겹, 두 겹 뭐 이런 식으로 덧대어 있는 게 아니라 뭐 하나의 가죽이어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신었을 때 발볼에 압박하는 정도가 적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tongue을 보시게 되면요. 구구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어, 조금의 디테일 차이가 있고 약간 비슷비슷한 느낌입니다. 또한 천사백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플라잉 로고가 클래식하게 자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신발 다 안쪽에 솜 같은 충전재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 체감상 혀 두께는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신발 사이즈를 up하지 않은 이상은 보신 것 같이 tongue이 뭐 발등이 엄청 높지 않은 이상은 이 정도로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구구삼 같은 경우 정 사이즈로 신게 되면요, 제가 지금 만져본 것 중에서 가장 좀 억센 편이어서 그런지 바지단이 좀 걸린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다음으로 백 카운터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네 가지 신발 모두 다 어, motion control device인 엠씨디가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어, 구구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여기, 어, 타원형 안에 유에스에이나 뭐 구구일과 같은 이런 점만 다르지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카치 같은 경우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이런 식으로 각자 부위마다 다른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구구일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클래식한 맛은 천사백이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근데 천사백 같은 경우는 여기 힐 탭 부분이 어, 저번 리뷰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 신다 보면 깨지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outsole 보시게 되면요. outsole 같은 경우는 구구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Endurance outsole로 구성되어서 내구성과 내마모성을 높였고, 어, 천사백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고무 outsole입니다. 네, 천사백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outsole이지만은 제가 삼 년 정도 신발을 신어봐도 어, 상당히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새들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구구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N자 로고가 지금 뭐 같은 N자 로고 패치를 썼다고 해도 될 만큼 똑같은 패치를 사용했고, 어, 천사백 같은 경우는 큰 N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클래식 느낌이 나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너무 커가지고 로고 플레이나 좀 귀여워 보여서 좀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느낌이 달라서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구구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대부분, 어, 새들 부분의 패턴이 보시는 것처럼 거의 동일하다고 해도 모를 만큼, 어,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패턴만 약간 다르지 이거는 신으면은 거의 못 느낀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비슷한 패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또 구구삼 같은 경우 이게 구구삼, 그리고 구구이 같은 경우는 구구이. 제 기억에는 이렇게 볼 때만 보이지 길가 다니면서 이 부분을 봤던 기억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새들 부분은 정말 어떤 신발이 뭐 우월하다 할 수 없을 정도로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 midsole 보시게 되면요. 구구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네이비 상품 보시는 것과 같이 동일한 위치에 비슷한 색으로 배색되어 있습니다. 네, 구구일 같은 경우는 Abzorb, 구구이 같은 경우는 Abzorb 에스비에스, 그리고 구구삼 같은 경우는 Abzorb 디티에스 솔이 각각 적용되어 있고, 이렇게 프론트 부분에도 각자 다른 생김새로 위치는 같게 있습니다. 다만 천사백 같은 경우는 그냥 pylon midsole에 폴리우레탄 솔이 삽입되어 있어서 넷 중에 가장 무난한 느낌의 midsole입니다. 기교 같은 거는 전혀 없는 그런 클래식한 레트로 신발의 모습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인데요. 현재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은 이 천사백 네이비 상품밖에 없습니다. 네, 각 매장별로 좀 전화를 돌리시다 보면은 사이즈가 간혹 있고요. 어, 나머지 구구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매물로 구하셔야 할 듯 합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 구구일과 구구이가 이십팔만 원대, 그리고 구구삼이 이십삼만 원대, 그리고 천사백 같은 경우는 사이즈별로 다르지만은 이십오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는 이번에 각각의 기술력이나 히스토리에는 앞에서 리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네, 순전히 생김새와 분위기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착샷과 함께 좀 더 실제적으로 어떤 느낌이 나시는지 함께 비교해 보시겠습니다. 아, 네, 우선은 구구일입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은 상당히 클래식한 느낌의 뭔가 좀 빈티지스러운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구구일 그레이가 뭐 구구이나 구구삼 그레이처럼 그런 회색이 아니라 약간 연핑크 나는 그런 그레이 색깔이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요 구구일 같은 경우는 요 회색보다는 네이비 색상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구구일 같은 경우는 지금 보여드린 네 가지 신발 중에 라스트가 가장 슬림하고 발등도 낮기 때문에 어, 발볼이 조금 있다고 하시면은 반업은 꼭 하시고, 어, 필요하시면은 어, 일업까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구이랑 동사이즈 가시면은 상당히 타이트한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구구이입니다. 어, 사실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이비 시리즈를 비교했는데요. 어, 구구일보다는 약간 세련된 느낌의 밸런스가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너무 얄쌍하지도 않고 또 너무 뭉툭하지도 않는 딱 중간의 밸런스를 잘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콜라보 제외하고 많은 구구이가 나왔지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 그레이 다음으로 one pick은 네이비입니다. 네이비 색상과 이 흰끈의 조합이 너무 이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구구삼인데요. 구구삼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보셨죠? 어, 제 개인적으로는 구구삼은 회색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구구삼 네이비는 구구삼 그레이 색상 먼저 입문하시고 어, 그 다음 마음에 드시면은 구매하셨으면 좋겠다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구구일, 구구이, 구구삼 시리즈 중에서 어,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가장 스포티한 러닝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어떤 분들은 뉴발란스 중에서 네이비 색상의 갑은 천사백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어, 천사백 시리즈 중에 제이크루든 뭐든 어, 가장 대표하는 색상입니다. 어, 그레이는 뭔지 관심도조차 가지지 않을 정도로 어, 천사백은 네이비는 일단 무조건이고 어, 다음에 모스 그린 뭐 이 정도로 천사백은 네이비가 압도적으로 이쁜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에스엘투 라스트 쓰고 있어서 어, 천삼백과 비슷하게 클래식한 뉴발란스 모양을 하고 있어서 어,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드는 상품입니다. 또 너무 과하지 않은 패턴에 단조롭고 심플하지만은 또, 어, 클래식한 면 때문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착샷 보고 오셨습니다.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어, 여기 가격대 포지션이 다 비슷비슷하고 최근에 다들 한 번씩 restock이 되거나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어, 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비루한 착샷이지만 착샷과 함께 보시면서 평소 다니시는 스타일에 맞춰 어, 좋은 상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어떤 신발을 사셔도 다 만족하면서 다니실 듯 합니다. 코로나가 점점 더 극성인데 꼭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면서 어, 코로나 감염 안 되시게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